조선의 킹메이커였던 태종의 처남들. 태종은 막강한 권력을 누리는 두 명의 처남, 민무구, 민무질 형제를 유심히 지켜봅니다. 왕자를 위해 형제들을 살육했던 태종, 이제는 왕권 강화를 위해 또다시 피를 묻힙니다. 원경왕후 민씨의 두 오빠 민씨 형제는 두 번의 왕자의 난에서 태종을 도운 공신이었습니다. 태종 즉위 후 그들의 위세는 하늘을 찔렀고 권력은 왕권을 위협할 만큼 커져갔습니다. 처남들의 행태를 지켜보던 태종의 견제 심리 또한 강해졌죠. 사소한 말실수, 권력 남용 의혹, 태종은 작은 꼬투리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급기야 외척 세력은 왕권의 가장 큰 걸림돌이었다고 판단하게 됩니다. 특히 세자 양녕대군을 등에 업고 혈류 집권을 꿈꾼다는 소문은 태종의 분노를 폭발시킵니다. 외척은 왕권의 독버섯이다 라는 선언과 함께 냉혹한 숙청은 시작됩니다. 태종은 자신에게 깝죽거리던 처남들 민씨 형제 가문을 선처 없이 박살내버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태종의 냉혹한 숙청 과정을 더 자세히 다룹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